어, 또!
슝 다시.
또 발, 발 어떻게 앞으로! 슝! 또! 발!
발.
어이, 잘해! 땅 밟고, 땅 밟고, 밀고!
땅을 어 밀고.
옳지! 땅 밟고, 땅을 밟고, 밀고! 어, 밀고, 우와! 또! 밟고, 땅에 밟고, 밀고!
발로 세게 차야.
또 <laughs> 밟고, 땅 밟고, 현재 땅 밟고, 땅 밟아서 밀어야지. 땅 밟고, 밀고. 와! 잘했다. 자, 또 가봐, 또 가봐. 또 발타기, 발로 뻥 차고. 안 돼요. 엄마 좀 도와줄게요. 다시 해봐요. 시작. 뻥! 또 발 떼고 발로 뻥! 출발! 발로 밟고 뻥! 어, 달려가! 못 먹어요. <laughs> 와!